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컴퓨터 화면 보호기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Animate Screensaver maker 무료 배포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소프트웨어는 유럽 에스토니아에 있는 데스크탑 페인츠의 프로그램이죠. Animate Screensaver maker는 사진과 움짤을 이용해 화면 보호기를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은 여러 개의 사진으로 이뤄진 화면 보호기나 움직이는 움짤이 재생되는 화면 보호기를 쓸 수 있죠. Animate Screensaver maker를 구매하려면 우리 돈으로 40,000원이 넘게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으니 집중해주세요. 아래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Animate Screensaver maker 설치 파일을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설치 파일을 모두 내려받으셨다면 설치를 진행해 주도록 할게요. 설치가 끝났다면 Open FAQ 체크는 해제해 주시고 Finish를 눌러줍니다. 그럼 Animate Screensaver maker가 실행되며 이와 같은 창이 뜨죠. Evaluate Trial 버튼을 눌러주도록 합니다. 이제 Animate Screensaver maker 창의 12시 방향을 보시면 열쇠 모양의 버튼이 확인돼요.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라이센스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되죠. 영상 설명란에 있는 라이센스 코드 확인 링크를 클릭해서 코드 복사를 해주시고 인증창에 붙여 넣어주세요. 그리고 왼쪽 아래에 Activate 버튼을 눌러주시면 인증이 마무리되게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Animate Screensaver Maker의 사용 권한을 획득하신 것이죠. Animate Screensaver Maker는 영구적 사용 권한이 적용된 lifetime license로 배포되고 있어요. 단, 무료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받으실 수 없으며 상업적 이용도 불가합니다. 하지만 자신만의 사진과 움짤로 화면 보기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라 할 수 있죠. 이 점 참고하시어 빠른 결정을 하시고 주변에도 이 영상을 홍보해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소식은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